내 볼이야?
어, 너 볼이야. 오.
아니!
1대0. 미안해, 강율 삼아. 연장전입니다, 여러분. 미안해, 강율. 아, 씨, 왜 차? 1대1! 1대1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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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대1. 경민아, 너 아직 명예를 회복할 수 있어. 1대1.
나 아직.
얘들아, 1분 지금 끝났어. 시작.
형이야, 알아.
2분 남았어. 2대1. 경민아, 너 명예 회복은 글른 것 같아. 다시 기적을 보여주지 않으면 넌 끝나. 양봉 홈런 단단단단. 조경민 홈런. <laughs> 경민아, 웃지마 말고 좀 골을 차. 이씨.
오케이.
지고 싶니?
아, 어지러워. 괜히
준비 시작. 2대2.
어지럽게 했어!
야, 이제 1분 남았어. 준비 시작.
아, 아니.
노골.
골, 너 골. 아, 뭐. 괜찮아. 무승부해도 나 잘하는 거야.
무승부하면 연장전 또 돼.
<laughs>
야, 45초 남았어!
야, 정우혁, 너 지금 이거 보고 있다면, 저 형 이겨봐. 도저히 못하겠어. 이제 준비.
야, 25초! 노골. 노골, 이제 20초 남았다! 20초 남았어. 이게 너 마지막 기회일지도 몰라. 아니면 또 무승부에서 연장전 또 해. 아니, 중앙골 왜 안 해?
너 골이니까!
아, 맞아. 뭐야, 이게.